리듬 짝뽕짝 짜짜라 짠짜 그것이 인생이더라. 막걸리 한잔할 친구도 있다. 리듬 짝뽕짝 사는 게 정답이더라. 나의 인생 나의 노래. 이분은 정말 내가 개인적으로 참 존경하는 누나야. 아, 참 이분의 일생 참. 야, 일단 노래부터 듣겠습니다. 자, 바리바리라는 노래입니다. 들어보시죠.
내 가슴에 바리바리 정을 쌓아놓고 매정하게 바리바리 그리움을 쌓아놓고 떠나는 당신은 야속한 사람, 돌아선 당신은 무정한 사람. 사랑 사랑 그 사랑에 아픔만이 남을 줄 정말 몰랐네. 가실 바엔 바리바리 미운 정도 싸들고 가지.
내 가슴에 바리바리 정을 쌓아놓고 매정하게 바리바리 그리움을 쌓아놓고 떠나는 당신은 야속한 사람, 돌아선 당신은 무정한 사람. 사랑 사랑 그 사랑에 아픔만이 남을 줄 정말 몰랐네. 가실 바엔 바리바리 미운 정도 싸들고 가지. 가실 바엔 바리바리 미운 정도 싸들고 가지. 바리바리의 가수 현정입니다. 딸이 혈액암으로 힘들 때 지인들로부터 헌혈증을 기증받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우리 딸은 하늘나라에 가고 없지만 헌혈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헌혈증이 꼭 필요하신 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 헌혈증을 기증하고 싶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노래 잘 들었어요? 바리바리.
네, 감사합니다.
어. 가사가 의미심장한데 어떻게 된 가사가?
네. 가사가 이제 제가 이제 그 가요교실을 갔더니 작곡가 선생님이 우리 딸하고 비슷한 사연을 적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어. 어. 딸 보고 이제 그 가사를 써주신 거구나.
예, 미운 정 고운 정 엄마 거 다 가져가 버리라고 이제 너무 내가 슬퍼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선생님이 해주셨어요.
어. 아. 음. 딸이 몇 살부터 아프다가 어떻게 됐죠? 딸이? 어.
서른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삼 년.
서른다섯 살부터 아프다가 몇 년 아팠죠? 삼 년 아프고 이제 하늘나라로.
예, 예.
아이고, 딸이 참 그 벨리 댄스하고 딸이 참 예뻤는데, 그쵸?
네. <laughs>
아이고, 정말 그 혈액암으로.
예, 혈액암으로.
아이고, 세상에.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하고 해서 저도 같이 삼 년간 같이 병원 생활을 쭉 했어요.
어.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가버리고 나니까 눈만 뜨면 눈물 나고, 어?
어. 그치, 눈만 뜨면 눈물 나지.
네, 눈물 나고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어. 음.
힘들었는데 이제 좋은 곳으로 갔을 거라 생각하고 지금은 많이 추스러졌어요.
아이고. 그러게 말이에요. 그 젊은 나이에 또 하늘에서 부른 것도 다 또 뭐 뜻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그래. 그 이제 엄마는 이제 그 슬픔을 이제 노래로 잊고, 이제 다 잊고 있구만요. 노래 부르면서, 그렇죠?
예, 제가 어릴 때 꿈이 가수여가지고 옛날에 칠십 년대에 아시아 레코드사에서 거기 오디션 봐, 오디션 봐가지고 거기 연습생 생활을 했었어요.
어. 네. 아시아 레코드사. 어. 아, 진짜로?
예, 하, 하다가 이제 그때가 이십 대 초반인 것 같아요.
야. 몇 살 때? 아이고, 지금으로 따지면 아이돌이네, 아이돌. 어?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노래를 계속 못하고 결혼을 해버렸어요.
아이돌이요. 아이고, 그랬구나.
예, 예.
아, 그냥 또 저기 뿅 가는 남편감을 만나셔갖고 결혼을 하셨구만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이제 따님이 그렇게 또 안타깝게 됐고, 어, 그래서 못다한 꿈을 이제 또 이제 풀으셨네요.
예. 예, 딸이 선물을 주고 간 것 같아요.
어.
엄마 노래하라고.
음, 어, 아이고, 그래서 좀 노래하고 그러는 노래교실도 다니고, 그리고 본인 음반도 내고, 아까 좀 아까 들은 노래가 이제 본인 노래 바리바리.
네. 네. 예, 바리바리.
그래요. 노래 잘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요거가 뭐예요? 요게 지금 사백 장인데 헌혈 넘어요?
사백 장 넘어요. 네. 거의 오백 장 다 돼가요.
어, 오백 장.
다 돼가요.
근데 헌혈 증서입니다, 이게.
네, 네. 우리 딸이 아팠을 적에 지인들 분께서 어, 이게 헌혈증을 모아주셨어요.
아팠을 때 지인들이, 지인들이 이렇게 많이
예, 예. 예, 예. 그 이제 벨리댄스 야스민 대표님 그, 그분하고 이제 그 회원들이 또 겨울에 콘서트를 해가지고 후원금도 많이 주, 주셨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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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콘서트를 해가지고
후원금도 많이 주셨어요.
후원금도 주시고 그다음에 헌혈증서도 후원해 주시고, 아이고 세상에.
예, 예. 예, 예, 예. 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이 모아가지고 제가 보,
어. 따님이 벨리댄스 이제 선수였으니까.
예, 예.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제 다 쓰고 그래도 많이 남았어요.
아이고, 그렇구나.
너무나 고맙게 그 야스민 선생님한테 감사하다고 늦게나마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헌혈증을 이제 기부해 주신 야스민 선생님과 벨리댄스 그다음에 후원분들에게도 또 감사의 말씀을 정식으로 좀 드리고, 요거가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은 드리겠다는 말씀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예.
카메라를 보시고. 네.
야스민 대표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주연이를 위해서 대표님께서 회원들하고 같이 콘서트 하셔가지고 후원금도 주시고 헌혈증도 많이 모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친인척 분들도 후원금이든 증서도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요 후원 어, 해주신 요 헌혈 증서를 이제 필요하신 분에게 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예, 나눠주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현정 가수님이 가지고 있을 겁니다.
예.
요거는 이제 딱 어디 안 가는 거니까 연락처 아시죠? 요 밑으로 지금 자막 나가고 있습니다. 이 헌혈증이 필요한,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아, 아픈 환우분이 계시면은 요 번호로 문자를 주세요. 문자를 주시면 제가 그 문자의 전화번호를 우리 현정님한테 드려서 두 분이 이렇게 서로 통화를 하신 다음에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랑은 나누는 거고 또 인생은 이렇게 둥글둥글 수레바퀴처럼 굴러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나의 인생 나의 노래. 아이고, 시작하면 어느덧 끝난 버리고 말이에요. 참 빠르죠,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게 몰입해서 잘 보셔서 즐겁게 또 어떨 때는 또 같이 고통을 어, 공감하고 그리고 행복도 같이 나눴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나의 인생 나의 노래는 여러분의 친구로서 같이 언제든지 있겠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요, 요렇게 요쪽으로 이제 자막 나가죠. 요 전화번호로 문자를 하는데 이름, 나이, 살아온 인생 이야기, 그리고 이제 노래를 갖다가 일 절 노래방 가서 불러서 찍어서 보내주시든지, 그래야 우리가 심사를 하니까 얼굴이 보여야 여러분이 노래 부르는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그 너튜브에 있는 걸 갖다가 딱 보내주신지 하면은 저희 심사위원단이 잘 선정을 해가지고 웬만하면은 네, 웬만하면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이 많아요. 나이 제한 있느냐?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쪽 번호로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아이넷티비에서 아름다운 인생상, 얼마나 멋진 인생이십니까? 얼마나 멋진 인생이세요. 그리고 아름다운 인생상 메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스님한테 이런 걸 걸어드리니까 참 제가 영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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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관세음보살, 예. 자, 우리 청마 스님, 아, 예. 얼른 나오네. <laughs> 얼른 나와, 얼른 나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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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우리 저, 명자 누나. 나는 이름이 명자인지 처음 알았네. <laughs> 아, 그래 우리 현정 누나. 자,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의 인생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나의 인생 나의 노래는 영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노래도 세월 따라 변해갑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우리네 인생도 세월 따라 변해갑니다. 너는 내게 말했지, 샘물이 채워달라고. 배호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때 빗속에 젖어
우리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노래 신청합니다. 사랑이 비를 맞아요.
눈물인지 빗물인지
바보 같은 사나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세월아 말을
누가 더 잘났고 누가 더 못났냐.
<laughs> 아, 신서방 그리고 여기 아이네 방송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노래 부르고 한 것이 모두 자네 덕이네.
어,
자네가 또 좋은 마이크 사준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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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문을 활짝 열고 막 나도 아들 낳았다, 아들 낳았다 그러고 악을 썼어요.
오메. <laughs> 아이고야. 아, 탯줄도 안 떠는데 나도 아들 낳았다면서.
어, 대출도 안 자르고 어, 나도 하, 우리네 인생. 감사합니다.